백화 예상 줄거리. 새벽의 어스름이 대운빌딩을 덮고 있었다. 규태는 여전히 집안 한쪽에 쌓인 짐을 바라보며 혼란스러운 심정을 추스르고 있었다. 장 대표가 사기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다는 소식은 그의 머릿속을 뒤흔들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바닥은 땀으로 젖었다. 그는 몸을 떨며 스스로에게 중얼거렸다. 이럴 수가, 장 대표가 그동안 내가 믿었던 사람 전부 다 거짓이었단 말인가. 그때 집 안쪽 문이 갑자기 열리며 금옥이 나타났다. 그녀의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동시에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다. 규태 씨 어디 가려고? 이 시간에 짐을 챙기고 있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냥 가게 둘 건가요? 규태는 금옥을 향해 몸을 돌렸지만 그의 얼굴은 긴장과 두려움으로 굳어 있었다. 금옥아, 넌 왜 여기 있는 거야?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겠어? 금옥은 한 발 앞으로 나섰다. 아니요. 이번에는 그냥 둘 수 없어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이걸로 누굴 속이려 하는 건지 모두 끝내야 해요. 규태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그러나 그는 즉시 몸을 돌려 문 밖으로 향하려 했지만 금옥이 한 손으로 그의 팔을 붙잡았다. 잠깐. 지금 뛰쳐나가면 모든 게 끝이에요. 경찰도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멈춰야 해요. 규태는 떨리는 목소리로 금옥을 뿌리쳤다. 멈춰? 넌 나한테 무슨 권리가 있다고. 내가 어떻게 하든 이제 내 선택이야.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금옥은 잠시 숨을 고르며 규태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선택? 그건 지금 내가 빠져나가려는 핑계일 뿐이에요. 내가 끝까지 도망친다고 해서 진실이 사라지진 않아요. 그 순간 무철이 골목 끝에서 나타났다. 그의 눈빛은 싸늘했고 손에는 한 장의 문서가 있었다. 규태의 시선이 순간 얼어붙었다. 무철? 내가 여기서 왜? 무철은 침착하게 규태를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 오늘 밤 끝내야 할 시간이 왔어. 규태 씨, 내가 도망치기 전에 모든 걸 마무리해야지. 규태는 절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눈빛으로 몸을 떨었다. 왜 나를 이렇게? 금옥은 규태의 옆에 서서 무철을 바라보았다. 그동안 숨긴 모든 것 이제 끝내야 해요. 도망치려 하지 말고 잘못을 인정하고 마주해요. 규태는 잠시 침묵하다가 굳게 이를 물었다. 그럼 이 문서 이걸로 나를 끝장낼 생각이야? 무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문서를 들어 보였다. 맞아. 이중계약서 모든 증거 다 여기 있어. 이제 선택은 내 몫이야. 끝까지 발버둥칠 거냐, 아니면 무릎 꿇고 잘못을 인정할 거냐. 규태는 손에 땀이 배어 문서를 움켜쥐었지만 결국 한숨을 내쉬었다. 아, 이럴 줄 알았어. 끝이구나. 그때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점점 가까워졌다.
규태는 순간적으로 몸을 돌려 달아나려 했지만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금옥이 그의 길을 막았다. 도망치지 마. 지금이라도 멈추면 끝낼 수 있어. 규태는 금옥을 바라보며 눈물이 글썽였다. 미안해, 내가 이렇게까지 날 믿어주는데 난 이제 더 이상. 무철은 규태를 똑바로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 늦지 않았어. 마지막 기회야. 지금이라도 모든 걸 내려놓으면 조금이라도 덜 후회할 수 있어. 규태는 문서를 바닥에 내던지며 무릎을 꿇었다. 알겠어, 무철 금옥, 내가 잘못했어. 다 잘못했어. 그 순간 경찰들이 집으로 들어왔다. 규태는 체념한 채 수갑을 찾고 무철과 금옥은 서로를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한편 대식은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며 피로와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음을 확인했다. 그는 변호사와 통화를 하며 절도죄 소송에 대응할 준비를 시작했다. 모든 증거를 정리해 달라고. 이번엔 그냥 넘어갈 수 없어. 변호사는 차분히 말했다. 걱정 마세요. 모든 걸 준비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만 건강부터 챙기셔야 합니다. 대식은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네. 하지만 몸이 말을 안 듣는구만. 그 순간 석진이 병원으로 달려와 대식을 부축했다. 아버님, 잠깐 누워 계세요. 오늘은 무리하지 마셔야 합니다. 대식은 잠시 숨을 고르며 말했다. 그래, 이제 몸부터 챙기겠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가만히 있을 수 없군. 무철은 규태의 체포 현장을 지켜보며 골목길로 걸어 나왔다. 금옥이 그의 옆에 다가와 조용히 물었다. 이제 정말 끝난 걸까? 무철은 잠시 골목을 바라보다가 낮게 말했다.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도 있어. 규태 한 명 잡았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니까. 금옥은 그의 눈빛을 따라가며 결심한 듯 말했다. 그럼 다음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겠네요. 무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어둠 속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밤하늘은 여전히 먹구름으로 뒤덮였지만 이제 사건의 실타래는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다. 그 누구도 다음 순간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다. 경찰이 규태를 데려간 후 골목에는 묘한 고요가 감돌았다. 무철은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손에는 규태와 맞섰던 증거 자료가 그대로 들려 있었다. 금옥이 다가와 조용히 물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규태 한 명 처리했다고 끝나는 건 아니죠? 무철은 묵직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맞아요. 규태가 가져간 잃어버린 조각들을 이제 우리가 모두 찾아야 합니다.
대운빌딩의 권리, 숨겨진 문서들, 그리고 아직 드러나지 않은 사람들까지. 금옥은 결연한 눈빛으로 말했다. 그럼 오늘부터 계획을 시작하는 거군요. 저도 도와드릴게요. 그 순간 대식에게 연락이 왔다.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던 그는 핸드폰을 들고 석진과 함께 통화했다. 변호사님, 절도죄 소송 지금 당장 어떻게 해야 하죠? 변호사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우선 증거를 정리하고 경찰 조사 내용과 규태 관련 기록을 최대한 확보하세요. 그리고 건강을 먼저 챙기셔야 합니다. 몸이 무너지면 법적 대응도 힘들어집니다. 대식은 힘겹게 숨을 고르며 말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가만히 있을 수 없군요. 규태, 그 인간 때문에 가족까지 위험에 빠졌다고. 석진이 그의 어깨를 다독였다. 아버님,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지금은 법과 절차를 믿어야 합니다. 감정만으로 움직이면 오히려 불리해집니다. 대식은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럴 수밖에 없겠군. 증거를 확보하고 준비를 철저히 해야지. 한편 규태가 남긴 흔적을 뒤쫓던 무철과 금옥은 대운빌딩에 숨겨진 계단과 지하 창고를 조사했다. 금옥이 낮게 속삭였다. 여기 누군가 다녀간 흔적이 있어요. 규태가 급히 떠나면서 남긴 게 분명해요. 무철은 손전등을 켜고 천천히 주변을 살폈다. 조심해야 해요. 규태가 여기서 뭔가를 남겼다면 단순히 도망치려던 건 아닐 거예요. 다음 계획까지 숨겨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바닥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금옥이 몸을 숙이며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폈다. 누군가 숨어 있어요. 어둠 속에서 한 남자의 실루엣이 나타났다. 무철가 낮게 명령했다. 손 들고 나와. 숨지 마. 남자는 머리를 숙인 채 걸어 나왔다. 그는 규태가 남긴 비밀 문서의 일부를 들고 있었다. 제가 그걸 가져왔습니다. 규태가 숨겨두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제 무철 씨가 와서. 무철은 눈빛을 날카롭게 세웠다. 좋아요. 그걸 기반으로 다음 단계를 시작하죠. 규태가 남긴 모든 퍼즐 조각, 우리가 모아야 합니다. 금옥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이중계약서만으로는 부족한 거군요. 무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요. 규태가 마지막까지 숨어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직접 찾아야 합니다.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 사이 대식은 변호사와 함께 법원 서류를 검토하며 다음 대응 전략을 짰다. 규태가 경찰에 잡힌 상태라 해도 아직 모든 권리가 내 편은 아닙니다. 대운빌딩의 등기 문제와 계약서 내용까지 확실히 챙겨야 해요. 변호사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걱정 마세요. 모든 자료를 분석하고 규태가 남긴 흔적과 경찰 기록까지 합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대식은 잠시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제야 조금 숨통이 트이는구만. 하지만 마음 한켠이 계속 조마조마하군. 규태가 남긴 마지막 카드가 무엇일지 모르니까. 그날 밤 무철과 금옥은 대운빌딩 지하 창고에서 남겨진 모든 문서와 자료를 확인하며 다음 계획을 세웠다. 금옥이 지도를 펼치며 말했다. 여기 규태가 숨겨둔 또 다른 장소가 있어요. 혹시 우리가 찾지 못하면 나중에 다시 위험에 처할 수 있어요. 무철은 냉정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하나씩 확인하며 움직이는 겁니다. 규태가 마지막까지 숨겨둔 계획까지 풀어야 합니다. 그 순간 대운빌딩 외벽에서 낯익은 차량 한 대가 멈춰섰다. 차에서 내린 남자는 다소 긴장한 얼굴로 주변을 살피며 들어왔다. 그는 규태의 부하 중 한 명이었다. 무철 씨, 제가 가져온 게 있습니다. 규태가 마지막으로 남긴 파일이 있어요. 절대 공개되면 안 되는. 무철은 즉시 손을 내밀었다. 좋아요. 바로 확인합시다. 이번에는 실수 없이 끝까지 가야 합니다. 금옥이 그의 옆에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모든 걸 다 확인한 뒤에야 진짜 승부가 날 거예요. 그 사이 대식은 집에서 혼자 앉아 고개를 떨구며 고민했다. 그의 건강 문제와 법적 대응, 가족 보호 생각만으로도 머리가 복잡했다. 이대로 모든 걸 진행하면 가족을 지킬 수 있을까? 규태가 남긴 흔적까지 정리해야 하는데. 그 순간 핸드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무철의 번호가 떠 있었다. 대식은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전화를 받았다. 무철 씨, 무슨 일이죠? 무철의 차가운 목소리가 이어졌다. 대식 씨, 규태가 남긴 흔적과 서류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어요. 움직이지 않으면 모든 상황이 끝장날 수 있습니다. 대식은 숨을 고르며 말했다. 알겠습니다. 준비할 겁니다. 법과 절차로 대응할 방법을 찾겠어요. 무철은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전화를 끊었다. 그 순간 금옥이 옆에서 낮게 중얼거렸다. 이제 진짜 결전이 시작되는 거군요. 규태가 남긴 마지막 카드, 대식의 대응, 그리고 우리가 모아야 할 진실까지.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질 때까지 긴장은 계속될 겁니다. 밤은 깊었고 도시의 불빛은 흔들렸다. 하지만 대운 빌딩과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이제 막 이막을 시작하려 하고 있었다.
규태의 흔적, 무철과 금옥의 전략, 대식의 법적 대응, 그리고 숨겨진 진실까지 얽히며 다음 순간 어떤 반전이 터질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다.